오늘은 35주 1일차 되는 날이고요. 그리고 제가 휴직한 첫째 날입니다. 아직도 휴직한 게 좀 실감이 안 나긴 하는데 아무튼 저 요즘 고민이 있는데 며칠 전부터 약간 먹기는 잘 먹는데 뭔가 얹히는 것 같은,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오타이산의 도움을 좀 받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오타이산도 약 종류 중에 하나다 보니까 계속 먹는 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급할 때만 오타이산 한 번씩 먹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좀 더 임산부가 편하게 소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양배추즙이나 매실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급하게 쿠팡에서 구매한 뉴템입니다. 집에 매실청이 있긴 한데 이제 직접 만든 거라서 발효가 되다 보니까 알코올이 좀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먹기는 좀 무서워가지고 초록 매실을 마시려고 찾아보다가 제로가 있더라고요. 제로인데 심지어 스파클링이에요. 음료수 대신에 먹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주문을 해봤는데 이게 지금 350ml당 전체 칼로리가 6칼로리거든요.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데 약간 좀 달아요. 근데 나름 한 번씩 마시기 좋고, 그리고 제가 이제 요즘 정말 변비가 너무 심해가지고 또 어제 급하게 쿠팡으로 주문한 템 푸른 딥워터입니다. 제가 이건 진짜 정말 심할 때만 한 번씩 마시고 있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거의 대장내시경 하는 느낌으로 마시는 거라서 오늘 먹을게요. 좀 TMI이긴 하지만 화이팅! 이번에 홈캠을 두 개 샀거든요. 헤이홈인가? 그거랑 이글루 중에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저는 이글루로 샀어요. 하나는 A2 제품이고 하나는 S3 플러스거든요. 이렇게 두 모델을 샀고요. 원래는 그냥 같은 모델 두 개 할까 하다가 A2 제품은 회전이 되는데 이 S3 플러스 제품은 회전이 안 된대요. 근데 또 얘는 200만 화소고 얘는 또 300만 화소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얘는 애기 침대에다가 설치하는 용도로 쓰려고 샀고 얘는 화각이랑 화질이 좋아서 거실에 설치해서 사용하려고 두 가지 제품 사봤습니다. <laughs> 귀여워. 이게 회전이 되고 핸드폰이랑 연동을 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더라고요. 이글루 제품이 해킹에도 안전하다고 해가지고 이글루 제품으로 골랐어요. S3 플러스는 회전이 안 되는 모델이라서 이렇게 고정해서 쓰는 거거든요. 근데 화질이 진짜 좋아가지고 확대를 해도 엄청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거실용.
오늘은 너무 궁금했던 메뉴를 시켜봤거든요. 두찜에서 한식대가님이랑 콜라보를 하신 실비한우곱찜닭을 주문했고요. 저는 보통 맛으로 시켰습니다. <gasps> 양 뭐야? <gasps> 미쳤다. <gasps> 어머머머. <gasps> 와.
회원권 가진 잘 나가는 남자들도 만날 수 있는데 오빠 덕에 투자는 완전 잘 되고 있어.
맵다.
그래서 잘했어?
맵싹하네.
아니, 이제 막 하겠는데 그건 아무
맛있다. 맵싸하네. 씨.
보통 이게 1단계라니까, 이거? 이게 실비김치 그거여가지고.
뭐야 이거 김새다.
와, 맵다.
근데 맛있다. 얼마야 이거? 3만 원 넘어?
어.
와, 너무 비싸다.
그치. 아, 당근 맛있다. 양이 진짜 많다. 뭐 추가 안 했는데.
골프를 잘 치니까 정말 좋은 기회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
배밖에 안 보여. 배에 수박이 들어있나 봐.
저렇게 보면 많이 안 나온 것처럼 보여?
그래?
안 그래?
그런가? 싱겁다. 이거 훨씬 달겠다, 그치?
저기 베라보다 이거 보니까 엄청 해지하네.
달달구리? 당근! 이거는 그린맘. 약간 사용감은 있네. 와, 근데 엄청 9개인데?
신생아용 거가 많고 또 종류가 또 다르네. 140ml짜리 6개랑 이거는 160ml짜리, 이거는 꼭지만 사면 돼. 꼭지만 인터넷에서 팔더라고. 70도짜리 당근 판매자의 젖병 9개 5,000원에 사오기. 완전 이득 아니야? 나중에 열탕 소독 한 번 더 하고 이미 해놨다고는 했는데, 다음은 남편이 회식하고 오면서 받아온 팀장님이 사주신 꼴킹!
팀장님이 사준
꼴킹! 꼴킹! <laughs> 고구마 말랭이, 그리고 고말, 그리고 파유, 파스테르 우유.
고말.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삿포로 같이 갔다 온 선배님 언니네가 선물 사다 주셨어요. 일단 요거는 화이트리에? 맞나? 에이, 맛있겠다. 근데 이거 진짜 부드럽대. 이거 오늘 먹어봐야 되나? 어떻게 먹는지 방법 한번 찾아보고. 왜 이렇게 열려있는지 아는 사람. 그리고 일본을 다녀오시면서 이찌란 라멘도 사다 주셨어요. 그리고 요거. 이것이 무엇이다냐? 일단은 이거 마음에 들어. 일단 유리잔. <gasps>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gasps> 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뭐야, 뭐 다섯 개인데?
이거 봐.
이게 5개인데? <gasps> 와. 백세주 375ml짜리가 5개니까 10병. 미쳤다. <laughs> 잘 마시겠습니다. 출산 딱대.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선물 받은 것들도 있고 물려받은 것들도 있고 한데 그 외에 필요한 것들은 새로 구매를 하거나 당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당근을 하는 재미에 빠졌습니다. 지금 한 3, 4개 정도 당근을 해왔는데 먼저 이거 데코아르 블룸 전동 세척솔 이거거든요. 이거 당근에서 개봉은 했는데 사용하지 않은 새 제품이라 해가지고 10,000원에 데려왔던 것 같아요. 젖병을 세척할 일이 나중에 많아지니까 손으로 이렇게 막 하면 손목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얘는 전동으로 딩 해가지고 해주는.
그리고 제가 이걸 또 사고 싶었던 이유가 이 젖병 집게가 있더라고요. 나중에 열탕 소독할 때 요긴하게 쓰일 것 같고, 세척 솔은 총 3가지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솔은 나중에 교체용으로 새로 구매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나중에 젖병 세척할 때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약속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내리 쉬다가 오늘 점심 약속 나갑니다. 점심에 생선구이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요즘 밤에 잠이 안 옵니다. 이번 주는 계속 산책도 다니고 낮잠도 안 잤거든요? 근데 밤에 잠이 안 와. 그리고 잠을 자도 개운하게 푹 잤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이불을 최근에 여름 이불로 바꾸긴 했는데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그렇게 다녀오겠습니다. 끝! 오랜만에 생선구이를 아주 맛있게 먹고 지금 집에 갈 건데 오랜만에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냥 가기 아쉽잖아요? 그래서 메가커피 팥빙 젤라또 프라페를 시켰습니다. 예. 너무 궁금하잖아. 다행히 지금 시간이 이른 시간이라서 저희 동네에 메가커피의 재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팥빙 젤라또 프라페랑 팥빙 팥빙 프라페랑 초코 프라페인가 아무튼 종류가 총 3가지가 있었는데 오리지널로 시켰습니다. 드디어 며칠 전에 먹은 컴포즈 그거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밀크쉐이크랑. 아, 택배. 집에 오면서 좀 녹았는데 드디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이게 약간 견과류 빵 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게 식감이 장난 아니고 엊그저께 컴포즈 밀크쉐이크랑은 비교가 안 되는 맛. <laughs> 누가 800배인가 맛있다 했냐? 폭탄 돌리기 누가 했냐? 근데 이게 아이스크림이 젤라또 아이스크림이라는데 전 잘 모르겠고 그냥 맛있어요. 그 맛있는 빙수 맛? 근데 웃긴 건 제가 그렇게 빙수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좋아했나 봐. <laughs> 나도 모르는 새 좋아하고 있었나 봐. 재구매 의사 있음. 근데 있어야 사지. 택배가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아, 힘들어. 숨차. 이번에 나이키에서 플래시 세일인가 해가지고 제 거 신발이랑 남편 거 신발까지 해서 총 3켤레를 샀습니다. 2개, 3개. 우선은 내 거부터. 제가 신발이 최근에 샀던 신발들이 대부분 스니커즈여가지고 약간 편한 운동화가 없었단 말이에요. 회색 운동화를 사고 싶었는데 마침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신발을 찾아서 샀습니다. 짜자잔! P6000이라는, 우와, 엄청 가볍다. 신발 자체는 되게 가볍고요. 진짜 가볍다. 원래 다 이런가? 이게 굽이 생각보다 엄청 높다고 하더라고요. 한 3.8, 3.5, 3.8? 딱 맞잖아. 만족. 제 신발 있고, 그다음은 남편 거. 남편은 이런 스니커즈를 샀습니다. 스웨이드 재질인데 뒤에는 블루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조금 깔끔해서 이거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남편도 마음에 든다고 해가지고 사줬거든요. 그리고 하나는 골프화예요. 남편이 연습할 때 신는 골프화가 많이 낡아가지고 연습할 때마다 발가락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신던 디자인이랑 비슷한, 근데 이제 얘는 스파이크가 달려있는 버전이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신발. 원래 내일 뚜부를 보러 가기로 했는데 오늘 남편이 퇴근을 빨리 한다고 해가지고 보러 갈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막달 검사 몇 가지 검사를 하기로 했어요. 혈액 검사, 소변 검사, 심전도 검사, 흉부 엑스레이를 검사할 예정이래요. 뚜부야 코 보자.
지역들의 경제 영토라고 하죠. 네.
억텐.
활동 영역을 좀 크게
인정.
억텐 뭐지?
지역으로 보면
유튜브 다 됐네 아주.
그 안에서 우리가.
또 깨작대네.
건더기가 일부 들어있었어.
그러니까 그랬을 것 같아. 우와. 네. 맛있게. 소주 안주다. 가스 괜찮지?
내가 따뜻하면 아마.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왜?
이번에 다이소에서 막 이것저것 샀거든요. 제가 이제 뚜부 방을 꾸미려고 수납장을 샀잖아요. 그 수납장 안에 칸막이처럼 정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좀 다이소에서 이것저것 샀습니다. 일단은 무형광 세탁망을 두 종류를 사봤어요. 이거 60에 70짜리 세탁망이랑 구형으로 된 거 사봤고요. 그리고 과탄산 소다. 이거는 흰색 옷 색깔 얼룩덜룩한 거 좀 어떻게 좀 해보려고 일단 사봤어요. 그리고 3M 코맨드 투명 전선용 클립. 이거는 이제 뚜부 태어나면은 홈캠을 설치할 건데 홈캠 정리용 클립을 샀어요. 투명한 걸로. 그다음에 이거는 견출지인데 리무벌 견출지라고 해가지고 잘 뜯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납함에 붙여가지고 손수건이면 손수건, 옷이면 옷 이런 거 이제 써서 붙여놓고 그러려고 했어요. 물티슈 케이스인데 물티슈를 넣어서 써도 되고 여기다가 뭐 손수건이나 이런 거 넣어서 한 장씩 뽑아서 쓰시더라고요. 살균 소독 티슈, 이거는 두루두루 쓰려고 샀고요. 바르는 테크, 이것도 뭐 옷깃이나 옷 소매, 양말대 이런 거 지우는데 괜찮다고 해가지고 과연 효과가 있을지. 이것도 과탄산 소다랑 비슷한 개념으로 샀고요. 이제 이거는 아마 속옷 정리함인데 여기에 이제 사이즈가 딱 잘 접으면 손수건이랑 들어간다고 해서 일단 이제 두 개 사봤고, 이것도 이제 국민템이죠. 투명 정리함. 이거는 뚜껑이 달려있어가지고 약간 위생적으로 먼지 안 쌓이게 좋은 건데 이게 딱 그 손수건 사이즈랑 맞다고 해가지고 두 개 샀습니다. 어? 아니, 네 개 샀네? 이것도 활용도가 좋다고 하던데 메쉬 바구니 3호거든요? 이거는 옷 정리할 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똑같은 걸로 메쉬 바구니 6호도 4개 구매했고요. 그냥 라탄 바스켓 좀 낮은 사이즈로 2개 구매했습니다. 이제 얘를 수납장 안에 이제 칸칸이 정리를 해가지고 뚜부 용품이랑 옷이랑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이제 오늘이 36주 1일 되는 날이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병원 진료에 갔을 때 아기는 잘 낳을 것 같다고는 말씀해 주셨지만 아기가 빨리 내려오려면은 운동을 하루에 1시간씩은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지난주까지 계속 한 30분 정도씩 걸어 다녔는데 이번 주부터 장마가 시작된 것 같아가지고 비가 와요. 그러니까 밖에 걸어 다닐 수가 없어. 그래서 급하게 짐볼을 주문했습니다. 막달 필수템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쿠팡으로 급하게 주문을 했고 이번 주부터 짐볼 운동을 좀 집에서 해보려고 샀어요. 오늘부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걸로 꽂아주면 돼요. 됐다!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오늘이 25일쯤 남은 시점에서 지금 요 며칠 계속 비가 왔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딱 오늘만 딱 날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빨래를 할 겁니다. 그래서 먼저 밀린 손수건을 좀 빨아보려고. 물려받은 손수건들이랑 새로 선물 받은 거 해가지고 싹 다 빨아보려고요. 손수건을 빨 때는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풀어가지고 넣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왠지 이게 가제 손수건인 것 같고 이렇게 생긴 게 엠보인 것 같은데 정확히 모르겠네. 나도. 그래서 다른 분들 보면은 3번씩 빨래 하시던데 저는 처음에는 세제 없이 올세탁으로 돌리라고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뚜구 손수건 세탁까지 마쳤고 건조대에다 건조시키고 있거든요. 저거 마를 동안에 지인한테 받은 출산용품 준비 리스트를 보면서 이제 뭐가 더 필요하고 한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계란도 사게.
오늘은 36주 5일 되는 날인데 원래는 지난 검진 때 2주 뒤에 오라고 하셨지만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어서 다녀오겠습니다.
태동 검사는 오늘 안 하고 다음에 하나요?
다음에, 예, 오늘 하면 할 수도 있긴 한데 하고 나서 한 번 더 하게 될 가능성이 있고 엄마 아빠 개인 비용이 더 들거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그냥 다음에 할게요. 어차피 지금은 큰 의미 없을 것 같고. 그래요. 우리 애기는 머리는 그래도 많이 안 컸네. 그 전보다는.
다행이네요.
네, 뭐 작은 편은 <laughs> 아니지만. 네.
머리 크기 때문에 남편이 자꾸 걱정된다고 가보라고 해서.
어, 그러게요. 애기가 작은 건 아니어서.
네.
그래서 마음은 아직 안 바뀌었어요.
아, 네.
네.
아직은.
아직은 그래요. 여기가 크네. 어머, 왜 이렇게 잘 컸어, 우리.
몸통인가요?
네. 몸통이 애기는 3.13kg.
음,
주수에 비해서는 큰 편이기는 하고요.
네.
3.8kg 이렇게 될 것 같긴 한데.
3.8이요?
아, 네. 3.5, 3.8 잘하면.
네.
산부인과 갔다가 압박 양말 그거 처방받고 보건소도 들렀다가 엽떡 포장해왔어요. 근데 원래 밀키트를 사서 해먹을까 했는데 만들 힘이 없어. 너무 힘들어. 한번 나갔다 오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 조리된 것도 포장하고 밀키트도 일반 맛이랑 로제 맛 하나씩 포장해왔어요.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너무 힘들어. 나 뭐 하려 했지? 아, 일단 먹어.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스우파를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월드 오브 스우파. 그거 보면서 먹겠습니다.
즉 파이트 저지의 점수는 점수 공개합니다.
밀떡이 너무 먹고 싶었어.
이어서
I think that was great strategy by Motive.
It's definitely advanced.